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네, 오늘 말씀은 시편 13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어깨 제목으로는 복수를 구하는 기도라고 적혀 있어요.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이 기도의 내용이에요. 자, 얼마나 이 살벌한 내용이 들어있을까? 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됐어요. 포로가 돼서 희망을 잃어버리고 다시 이스라엘이 회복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희망들이 사라지고 또 슬프고 괴로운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그 강가 곳곳에서 아, 우리가 시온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 이런 마음을 생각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향수병 같은 거 걸려보신 적 있으세요? 원래 살던 가족들과 친구들을 떠나서 낯선 곳에서 생활하다 보면 그런 울컥울컥하는 향수병이 올라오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에 돌아가고 싶어도 갈 수도 없는, 완전히 망했기 때문에 이제 포로로 잡혀온 상황이기 때문에 더하죠. 그래서 더 이상 어떤 노래도 사라지고 어떤 기쁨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강변 버드나무 가지에 우리의 수금, 악기를 그냥 걸어 놓은 거예요. 더 이상 노래할 수 없기 때문에 악기를 걸어 놓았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을 사로잡아온 자들, 이제 지배한 나라, 정복한 나라에서 야, 너네 와서 지금 노래 좀 한번 불러봐라. 니들이 하나님 앞에 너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 성전에 올라갈 때 불렀던 그런 노래들 있잖아. 그것 좀 불러서 우리 흥 좀 돋궈봐. 니네 하나님이 살아있었으면 니네가 우리한테 이렇게 질 수 있었겠냐? 막 이러면서 그들을 조롱하면서 노래나 한번 불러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엔 더 깊은 뜻이 담겨 있죠. 너희가 다시 살아날 가능성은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너희가 다시금 회복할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해라. 빨리 우리나라에 적응하고 이 나라에서 너희가 이 나라의 종으로 그냥 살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를 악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 6절에 보면 내가 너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내가 내 예루살렘을 내가 가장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지 않는다면 내 혀야 너는 내 입천장에 붙어버려라. 뭐 이러면서 그들이 예루살렘을 헐어버려라 헐어버려라 이렇게 정복한 나라들이 말할 때 이스라엘이 입을 정말 암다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복수를 해주시기를 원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8절 말씀에 보면 멸망할 바빌론 도성아, 내가 우리에게 입힌 해를 그대로 너희에게 되갚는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내 어린 아이들을 바위에다가 메어치는 사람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의 어린아이로부터 그들의 모든 어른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기를 이렇게 구하고 있죠. 이것을 오늘날의 우리의 삶에 이 시편을 좀 적용해 보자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다들 어렵다고 말하고 포기를 종용하죠. 야, 너 그거 안 돼. 야, 너 그거 어려워. 야, 너 그거 할 수 없어. 야, 네가 지금 그거 가지고 너의 뭐 그런 능력 가지고 그런 실력 가지고 뭐 그런 태도 가지고 그런 자금력 가지고 그런 부족한 아이템 가지고 그거 안 돼, 못해, 어려워, 포기해. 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항상 걱정해 주잖아요. 네가 망할까 봐 걱정돼서 그래. 네가 그것 때문에 괴로워할까 봐 너 생각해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요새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렇게 포기를 종용하고 대안이 없다고 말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럼 어땠냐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에 있었을 때, 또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정말 어둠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땠냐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우리나라라는 이 범위 안에 살펴보면. 그런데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자꾸만 대안을 제시했어요. 자꾸만 아, 이렇게 길이 있다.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왜 그렇게 길을 만들어냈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끝이라고 말할 때까지는 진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그만 끝이다, 포기해라, 나도 너 못 도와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는 이상 끝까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무언가 했어요. 무언가 대안을 제시했어요. 무언가 매니지먼트를 했어요. 무언가 이렇게 해서 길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야, 그거 끝이야. 야, 그거 안 돼. 야, 그거 내가 못해. 나도 그거 어려워. 너 그냥 포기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면요, 끝난 거 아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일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오늘도 잃지 않고 우리가 여러 삶의 영역에서 그것 안에 기쁨을 가지고 아, 하나님이 기억하시지, 하나님이 생각하시지, 하나님이 일하시지, 이 소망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청주시 서원대학교 그리고 근처에는 청주교육대학교 옆에 위치한 이 소금제작소 교회를 섬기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승리하시고, 우리 내일 7일 날 목요일, 내일 초등교사 임용시험, 토요일 날 임용시험이 있는데 임용시험을 위한 기도회가 저녁 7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큐티 나눔 보시는 분들은 좀 한번 하나님께서 꼭 사람들을 보내어 달라고, 네, 저희도 지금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기도하면서 진행하는데 사람들 보내주시고, 정말 그 초등학교 선생님 한 분이 변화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반 아이들을 키우고 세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기도에 사용해 주시고 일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